여러분, 저는 베페 다녀왔고요. 오늘 베페에서 구매한 것들이랑 제가 최근에 또 택배로 아토 용품들 또 주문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한번 같이 뜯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오늘 베페의 가장 큰 수확은 바로 정수기 계약을 한 건데요. 저희가 지금 결혼한 지 1년이 넘었는데 아직까지 정수기를 안 쓰고 브리타라고 해서 수돗물 걸러주는 그걸 쓰고 있었는데 뭔가 이제 아토 태어나고 나면은 분유 탈 일도 많고 그리고 출산 후에 손목이나 이런 게 굉장히 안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정수기를 계속 계약을 해야겠다 해야겠다 하고 있었는데 마침 베페에 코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담만 받아보자 하고 갔는데 너무 좋은 가격으로 상담을 해주셔가지고 일단 코웨이 계약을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베페에서 산 물건들 또 보여드릴게요. 일단 베페를 이번에 가본 이유는 카시트랑 유모차 직접 보고 어떤지 설명 들으려고 그러려고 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카시트랑 유모차를 당장 사진 않았지만 어떤 제품들이 눈에 들어오는지 이제 남편이랑 좀 확인을 하고 왔고, 그리고 또 구매한 게 이거 베베시아라는 브랜드 제품인데요. 애기들 있는 집마다 가보면은 그 수전에 이제 엉덩이 씻을 수 있게 회전이 가능한 그런 수전을 다 변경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갔는데 이런 컬러 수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베페에서는 실제로 물이 어떻게 나오는지 다 테스트를 해볼 수 있었고 너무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해왔는데요. 컬러가 총 4가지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이거 오렌지 컬러 이걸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전만 구입을 하려다가 같이 있는 이 돌고래 <laughs> 샤워기 헤드도 같이 구매를 했어요. 저희 집에 이미 필터 샤워기를 쓰고 있어서 구매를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이게 애들이 써도 좀 자극이 없게끔 그렇게 부드럽게 물이 나오고 이렇게 딱 샤워기 헤드를 보통 덮었을 때 막 물이 튀잖아요. 수압이 너무 세서. 얘 같은 경우는 근데 샤워기 헤드 딱 뒤집으면은 이렇게 딱 뒤집힌 채로 움직이지 않더라고요. 그런 점이 진짜 나중에 애기 샤워시킬 때 너무 편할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쿠팡 가격 검색해보니까 거의 4만 원대이던데 저희는 얘랑 그리고 호스까지 해가지고 진짜 좋은 가격에 또 맞춰주셔가지고 이렇게 어쩌다 보니 3종 세트를 구매를 해왔습니다. 이 제품들은 아직 설치를 해보진 않았는데 설치해보고 괜찮으면 자막으로 리뷰를 남겨드릴게요. 이 수전이랑 샤워기 제품이 다 필터가 들어가더라고요. 먹물 같은 거 걸러주는 그런 필터들이 다 들어가는데 이런 필터들도 또 하나하나 따로 구매를 하려고 하면은 또 엄청 가격대가 있는데 이것도 다 서비스로 넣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필터랑 그리고 본품까지 해가지고 베베시아 제품 구매를 해왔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구매한 거는 짜잔! 아직 5월 출산까지 좀 멀긴 했지만 젖병이나 이런 거 뭐 써야 될지 되게 고민이 되더라고요. 너무 많이 쟁이지 말고 한 4개 정도만 쟁여놓고 애기가 잘 쓰는 거 쓰면 된다고 그런 글들을 많이 봐가지고 일단 마더케이랑 더블하트랑 헤겐 이렇게 세 가지 브랜드를 좀 눈여겨보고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베페 갔는데 헤겐 젖병이 다른 브랜드들보다 좀 유독 비싼 느낌이 있는데 마침 베페 특가로 좀 가격대가 괜찮게 또 판매를 하더라고요. 뚜껑 해가지고 뭐 이유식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그런 뚜껑까지 같이 증정을 하고 있더라고요. 2025년이 청뱀 해잖아요. 이런 파란 컬러의 젖병을 또 많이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무난하게 화이트가 제일 나을 것 같아가지고 화이트 세트로 150ml 두 개 세트로 또 구매를 했고 이렇게 뚜껑도 두 개나 받아왔습니다. 가격은 5만 원대에서 구매를 했고요. 아, 젖병이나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4개 중에 2개는 헤겐으로 쟁였고 이번에 네이버에 새해 특가 라이브 이런 거 엄청 많이 떴잖아요. 그래서 더블하트랑 마더케이랑 엄청 고민을 하다가 제가 또 주문을 해놨거든요. 추가로 더블하트 젖병도 살 의향은 있는데 일단은 마더케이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아, 이번에 마더케이가 그 새해 특가 이런 거를 엄청 크게 하고 있어가지고 사은품이 되게 많았어요. 일단은 짜잔, 너무 귀엽죠? 이렇게 젖병에 뱀 캐릭터가 그려진 젖병이 총 3개가 왔고요. 그리고 S 사이즈 젖꼭지 하나 이렇게 왔고, 그리고 뭐 다른 사이트에서는 뭐 쪽쪽이나 이런 거를 사은품으로 줬는데 나중에 치발기 같은 거 인형이나 치발기 달 수 있는 요 고리 세트 요거 사은품으로 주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 구매하면서 무형광 세탁망 같이 구매를 했어요. 아기 세제로 마더케이 디아 세제를 많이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디아 세제를 살 생각이 있는데 일단 디아 세제는 지금 당장 사진 않고 나중에 출산일 가까워서 빨래를 할 때 살 예정이고요. 이 무형광 세탁망 세트 가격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일단 요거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젖병이랑 그리고 세탁망까지 구매를 하니까 요렇게 세탁비누 사은품으로 또 보내주셨고 요거는 고보습 melting 크림 요것도 사은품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귀여운 요 스티커도 사은품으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마더케이에서 구매한 것들 뜯어봤고요. 그리고 베페에서 마지막으로 구매한 거는 짜잔, 요 귀여운 쪽쪽이입니다. 이거 모융 쪽쪽인데 쪽쪽이 케이스까지 해가지고 10,000원에 파는 거예요. 쿠팡에도 거의 최저가가 12,000원인가? 뭐 이랬었는데 케이스까지 포함해가지고 10,000원이면 너무 괜찮다 해가지고 진짜 단계별로 하나씩 쟁이려다가 베페 또 다음에 올 날이 있겠지 해가지고 일단 1단계짜리 제가 평소 사고 싶었던 망고 샤베트 컬러로 하나 쟁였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쪽쪽이나 이런 거 진짜 1도 모르는 초보 예비맘인데 그래서 그런지 그냥 제 취향대로 일단 <laughs> 사는 것 같아요.
다만 너무 많이 쟁이지 않기 위해서 요즘 되게 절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쪽쪽이까지 구매를 해줬고요. 그리고 H&M에서 구매한 옷들이 왔는데요. 신생아 때는 옷이나 이런 게 애기가 어떻게 태어날지도 모르고 입히는 시기가 되게 짧다고 해가지고 태어나면은 사려고 했는데 마침 제가 그 재입고 알람 했던 애들이 딱 들어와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일단 H&M 옷들이 가격대가 다 너무 괜찮더라고요. 요거는 5종 세트인데 이렇게 흰색이랑 베이지랑 브라운 컬러들 이런 조합으로 있는 애인데 신생아 때는 이렇게 목 위로 올리는 그런 옷들은 좀 불편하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다 똑딱이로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 있는 애들로 구매를 했고, 일단 저희 아토가 5월생이라 가지고 반팔을 하나 사봤고요. 친구들한테도 몇 번 못 입힌 그런 배냇저고리들 선물을 좀 받아가지고 긴팔은 이미 몇 개가 있는데 반팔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반팔로 된 이런 똑딱이 옷 이렇게 구매를 했고, 요거는 5종 세트였는데 뭐 만 얼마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요거는 또 아토 태어나기 전에 또 싹 아기 세제로 빨아가지고 보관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H&M 첫 구매를 하는 거라서 3만 원 이상이 되면은 쿠폰을 쓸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구매 금액 맞추기 위해서 요거를 샀는데 얘는 민소매예요. 요거는 그레이랑 화이트, 블랙 이렇게 조합으로 된 민소매인데요. 얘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똑딱이가 있고, 작년에 여름아기 출산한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은근 민소매도 많이 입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소재가 중요하긴 한데 이게 다 코튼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만약에 애기가 너무 더워하거나 그러면 메쉬 소재로 된 게 진짜 짱이라고 해서 나중에 이제 애기 크는 거 보고 메쉬 소재로 된 귀여운 제품들도 또 사줄 예정입니다. 일단 H&M은 진짜 가격대가 너무 착하니까 구매를 해도 뽕 뽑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육아템 중에 요즘 제일 핫하고 치열한 게 바로 빕인데요. 흔히 이제 턱받이라고 하는 그런 아이들인데 제가 이제 뭐 육아템들 이런 거 많이 찾아보다 보니까 좀 감성적이고 좀 예쁜 아이 코디 한다 하시는 분들 인스타를 들어가 보면 다 얼스라고 적힌 그런 빕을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도대체 이 빕 뭐길래 이렇게 다들 사용을 하시나 되게 궁금해가지고 찾아보니까 이게 얼스 아카이브라는 브랜드에서 출시하는 빕인데 자연 염색을 하고 되게 내구성이 좋아서 유명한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몇 달 주기로 다행히 pre-order를 하시는데 저 이번에 pre-order 할 때 이미 지금 조금 쟁여놨거든요. 근데 그거는 2월 지금 발송 예정이어가지고 아직 받아보진 못했고요. 요거는 크리스마스 때 크리스마스 한정으로 나온 빕을 또 제가 29cm에서 주문을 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1월이 돼서야 드디어 뜯어보려고 합니다. 짜잔! 너무 예쁘죠? 감성적인 이런 카드와 함께 들어져 있고 요 포장 방식도 진짜 인스타에서 너무 많이 봤거든요.
크리스마스 한정 bib 컬러는 뭐 보넷이랑 세트로 해가지고 red, green, yellow 이렇게 세 가지가 출시가 되었는데 세 가지 다 세트로 살까 하다가 이때가 bib 처음 구매였거든요. 그래서 뭐 이 정도로 많이 사용할 것 같진 않은데 라고 두 가지만 주문을 했는데 조금 후회를 했습니다. 그냥 세트로 구매하는 김에 구매할걸. 근데 이게 기존 컬러들보다 조금 더 쨍한 컬러로 출시가 되어가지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오리지널 컬러를 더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옐로우랑 레드 컬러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를 했는데 그린 컬러까지 같이 구매를 할 걸 그랬어요. 오, 일단 만져보니까 소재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얼스빕 때문에 테리 소재의 빕들이 요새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얼스빕에 입문을 하고 나서 저는 컨텐츠도 나중에 찍을 생각이 있어가지고 진짜 많은 브랜드들을 서칭해보다가 또 찾은 브랜드가 바로 샵 보엔이라는 곳이었습니다. 보엔은 아예 pre-order를 하지 않아가지고 bib getting이 더 치열하더라고요. 보엔이랑 얼스가 약간 비슷한 느낌의 감성적인 브랜드이긴 한데 보엔이라는 브랜드가 조금 더 귀여운 포인트가 한 스푼 더 있는 느낌? 딸 가진 어머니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브랜드라는 느낌이 되게 많이 받았어요. 이번에 보엔에서도 bib getting을 지난주인가 했었는데 사실 이렇게까지 치열할 줄은 몰랐어요. 얼스는 워낙 유명한 브랜드니까 얼스 bib getting은 치열하지만 그래도 pre-order니까 늦게라도 들어가서 하면 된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보엔은 아직까지 한정 수량 판매를 그때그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진짜 bib getting이 어마무시하게 치열하더라고요. 담았던 컬러들 처음엔 다 못 담고 하나하나씩 구매 성공해가지고 이렇게 일단 세 가지 <laughs> 컬러 빕들 받아봤고요. 이렇게 베이지색 컬러 하나랑 그리고 카키색 그리고 네이비색, 사실 블랙인 줄 알았는데 네이비더라고요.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를 했는데 화이트 색상이랑 옐로우 컬러도 되게 예뻤는데 제가 얼스빕 때 이미 약간 화이트 계열이랑 또 옐로우 컬러를 구매를 했어가지고 이렇게 얼스 bib getting 때 구매하지 않은 그런 컬러들 위주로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제 작은 것들은 거의 구매를 해가고 있는 중이고 뭐 바구니 카시트나 뭐 디럭스 유모차 같은 좀 짧게 쓸 애들은 당근을 할 예정이고 뭐 절충형 유모차나 카시트 같은 그런 좀 오래 쓰고 좀 좋은 거 사야 될 것 같은 애들은 조금 더 따져보고 뭐 새 상품을 구매하든지 당근을 하든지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이제 갓 육아템에 이제 입문한 초보 예비맘으로서 거의 언박싱에 가까운 그런 영상이었는데요. 뭔가 진짜 잘 써서 추천해주고 싶은 아이템들 있으시거나 또 궁금한 아이템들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언박싱까지 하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해볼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